컨텐츠. 오늘은 팡팡이로 왔습니다. 자, 오늘은 자 클래식으로 가가지고 농부, 이 농부 클레투르 클레토스로 이거 이거 뭐야, 자원 자원을 먹지 않고 그냥 자원을 먹지 않고 집에서만 집에서만 그냥 자원을 이거 뭐야, 야, 이 집에서 그냥 다이아, 에메랄드 그런 자원은 먹지 않고 철 같은 그런 그런 자원만 먹어가지고 당근을 사고 다른 단 사람한 단 사람한테 에메랄드를 받아서 수박까지 사고 끝까지 끝까지 승리하는 그런 컨텐츠를 찾아보겠습니다. 에, 아니 그런 거 못 못 먹, 그런 걸 아예 못 먹는 게 아니라 참 그거 다른 자원들을 다른 사람이 주는 것만 먹을 수 있어요. 자, 그럼 한번 한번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기 전에 파티부터 만들어야지. 이제 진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일곱 번 승리했는데 정말 조금밖에 정말 조금밖에 승리 못했습니다. 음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, 왜 제발 좀 큰 거 나와라. 이번에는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<clears throat> 에메랄드랑 다이아 그런 걸 이제 먹는 컨텐츠 먹는 컨텐츠가 아니니까 다른 사람이 그냥 주, 주는 자원만 먹는 거니까 음, 그냥 우리 우리 그거 우리 집에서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집 저희 집에서 철 먹고 저희 집, 오 뭐야, 오 맵이 마음에 드네. 음, 이런 거 뭐 참지. 지금 내가 파란 팀이고 그럼 저쪽으로. 네, 음, 농작물은 여기 뒤에다, 뒤에다가 심으려, 심을까요? 여기 뒤에가 뚫려있으니까 농작물은 여기 뒤에다가 심읍시다. 네. 자, 당근, 당근. 와, 수박 씨앗이 삼, 삼 에메, 삼 에메랄드고. 앞으로, 와이티. 아. 자, 나는 철이 필요하다. 철 좀 주세요.
당근도 농작물에 싸우는 것만 먹을 거예요. 먹을 거고요. 에메랄드 일단은 세 개만 그거 받고, 에메랄드 세 개만 받고, 그거 수박, 수박 씨앗 사가지고, 수박 씨앗 사가지고 할 겁니다. 심고. 오, 그래도 돌이라 나쁘지 않네. 오유, 엔딩 볼 수 있을 것 같은데? 벌써 다섯 개야. 일단 여기서 뭐야? 너 오빠 왜 이렇게 비싸? 아, 근데 철괴. 아, 일단 나무 판자가 왜 필요하냐면은 여기 다른 사람들이 여기 막혀있는 줄 알게. 저뭐 색깔이 왜 이렇게 달라? 아이고, 안 되겠는데. 부족하진 않겠지? 좀 고급스럽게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저는 오늘 공격을 안 하는 컨텐츠로 하겠습니다. 나무, 나무, 나 이거 뭐야? 이건 넣어두고. 와, 벌써 우리 티, 와, 이거 티어 이야. 뭐 사이버라도 있어? 하나 벌써? 벌써 됐고. 오케이. 다이아. 아이. 이젠, 이제는 에메, 에메랄드 좀 필요하다고 해야겠지? I need emerald. 당근 또 사. 갑옷도 사자. 아, 내 우팡, 내, 내, 내 팡팡이 머리 어디 갔어? 아, 이런 거 불편한데. 아니, 아무도 침대를 안 받고 있으면 어떡합니까? 어허. 침대를 안 막으면 어떡하라는 거야. 침대 방어도 한번 열심히 해주겠습니다. 여기다가 음, 테슬라를 설치할까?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가 테슬라를 설치합시다. 이렇게 네 개씩. 음.
우리 농작물들, 농작물들을 지켜야 돼. 어차피 저는 저기 밖으로 나가지 않을 거니까 다른 사람들이 여기, 여기 이제 제 이, 이쪽, 이쪽 밖으로는 안 나갈 거예요. 여기까지만. 집안에서 생활할 거기 때문에. 심지어 저 공격도 안 할 거기 때문에 침대방을 열심히 해줘야 돼요. 와, 우리 농작물들, 농작물들 참 든든해요. 파괴 속도를 업그레이드 시키자. 와, 금방 금방 보이네. 이러다가 다이아몬드 부자 되겠어. 뭐야? 뭐야? 당근, 당근, 당근. 백이십 개로는 철갑발, 아 이거 철, 철갑발을 사주고. 확실히 검이 없는 거 좀 그랬나? 여러분들 일단은 에메랄드가 없으면 좀 그러니까 에메랄드 딱 세 개만 먹고 올게요. 아니 그래도 수, 수박 씨앗을 하나 심어야 될 거 아니야. 딱 세 개만 먹고 올게요. 진짜. 아니 제가 규칙을 어기는 게 아니라 에메랄드가 없으면 수박 씨앗을 어, 못, 어! 여러분들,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이제부터 저희, 아, 이걸 생각 못했네. 그거 티어 삼부터 그, 그 에메랄드 나오잖아요. 아, 진짜. 에메랄드, 오케이. 우리 농작물들 수확, 수확, 수확. 아, 수확 재미없는데. 그깟 갑옷 따위 티, 그, 그깟 검, 검 그런 거 따위 필요 없지. 어? 아, 잠깐만! 뭐, 뭐런. 아, 잠깐만, 우리 침대. 이렇게, 여러분들, 제가 말했죠? 제가 말했죠? 화살이 안 된다고는 말 안 했습니다. 이렇게 수박도 사주고.
화살이 안 된다고는 말 안 했지. 무기고도 구매해주고. 블린드? 블린드가 뭐죠? 아니, yes 또는 yes 중에서 골래요. 오케이. Yes 또는 yes 중에서 하면 또 뭐, 뭐, 무슨 에메, 에메랄드를 더 많이 수확하기 위해서는 수박 씨앗이 필요하니까 수박을 든든하게 심어줄게요. 일단은 수확을 많이 해주자. 이대로 끝이 아니지. 여기서 부흥성까지. Enchant. Enchant를 하려면은 지금 딱 세 개가 남았거든요. 오! 수박 진짜 보기 좋다니까. 이럼 또 못 참지. 현질보다 더 좋은 거는 농작물 심는, 아 잠깐만. 농부 키트도, 농부 키트도 현질이지. 아, 일단은 화살 좀 사줄까? 와, 잠깐만. 당근, 당근을 살 돈이 이렇게 많이 남아있다니. 당근은 못 참지. 아, 수박도 못 참지. 아, 진짜 불편하네. 한 개만 더 있으면 돼, 한 개만. 아니, 테슬라를 여기다가 설치해놓으면. 아, 하나만 더 나오라. 인챈트 각. 인챈트 각. 아니, 각이 안 나와. 오. 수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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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박까지 수학. 오, 이름 또 뭔. 자, 이름 또 못 참지. 자. 변, 신. 아, 진짜 이걸 원했다고, 이 모습을. 다른 사람, 오, 잠깐만! 이럴 때 저희 조상님께서 이런 말을 남기셨습니다. 어차피 우리 침대 부셔졌는데! 아!
설치. 우리 농작물들, 농작물들을 지켜야 해. 깡깡깡 깡 인챈트. 아, 이러면 또 못 참지. 아, 잠깐만. 나 인챈트 안 했걸. 어? 인챈트를 안 한다고 해도, 공격을 안 해도 되는 걸 찾았군요. 바로 이 힐. 아, 일단 평범하게 기본으로 한번 가볼까? 아, 화면 진짜 선 넘네. 아, 아, 어떻게 이게 안 나오지? 아, 니마 이거 테슬라 여기다가 설치하지 말고. 아, 나 검을 못 사네. 아, 우리 당근들 수확할 뻔했잖아. 곡괭이 넣어둬야겠어. 수확, 수확, 빡, 빡. 빡빡하게 수확을 해줘야 돼. 아, 근데 지금 크리티컬 뭐야, 지금? 뭐 해줄 거 있나? 공격력도, 방어력도, 침대 경보기. 아, 이것이 바로 농부의 행복. 근데 힐이 근데 진짜 안 나오는 건가? 진짜 아무거나 좋으니까 제발. 아, 아무거나가 아니라 그냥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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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힐, 힐, 오! 이걸 원했다고. 여러분들, 자, 화살도 구매. 아, 여러분들 검만 사용 금지나 보야지 공격하는 거면 다 안 됩니까? 그거 아니잖, 그거 아니잖, 아니잖습니까, 그건. 빡. 도끼 구매, 구매, 구매. 다이아몬드 도끼. 육십칠 개.
오케이. 당근 씨앗 사주고. 음, 우리 사랑하는 우리 아기 왔어요. 우리 아기들, 우리 아기들, 돈으로 주고 사는 우리 아기들. 뭔가 좀 잔인한데. 테슬라를 어차피 지금 내부셔졌으니까 테슬라, 테슬라를 여기 말고 여기다가 설치해 줄 겁니다. 뭐야? 아, 여기 설치 안 돼? 아, 진짜 선 넘네. 선 넘네. 그쵸, 여기다 설치할 거야. 자. 어, 부시기 힘든 흑요석으로. 아, 근데 흑요석 근데 돈 진짜 많이 나간다. 아, 설치가 안 되네. 아, 진짜 어쩌자는 거야. 잠깐만. 아니, 이러면 진짜, 아니, 내 에메랄드. 어, 에메랄드 괜찮아. 넉넉해. 어, 잠깐만요. 이러면은 망한 거 아니야? 아, 초록팀만 치사하게 침대가 안 부서져 있네. 빨간 팀은 정복했고. 정보나 탈까요? 음. 역시 내, 내 농작물로 만든 수박 주스가 제일 맛있다니까. 휴가에 꼭 가져가야지. 와, 돈 진짜 많이 준다. 와, 에메랄드 가방 그냥 살 수 있겠는데? 또 수박 주스. 캐온 수박으로. 아, 진짜. 해변에서 먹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. 진짜 수박 주스. 역시 내가 기르고 내가 파는 이 수박이 굉장히 엄청 맛있다니까. 이걸로 양털을 많이 사야겠어. 양털도 많이 사고.
방어 열심히 하는 중. 빰빰빰. 엥? 아, 이게 안 돼. 테슬라를 여기로 옮기자. 테슬라는 곡괭이로 잘 부셔지는구나. 에메랄드 알겠어요. 제가 또 착하니까 주는 겁니다. 아, 아, 저, 안 돼! 오! 우리 친구 에메랄드 까빠야! 죽어! 사거리가 이렇게! 아, 친구야, 친구야, 어, 친구야, 우리 생명이야. 와, 이길 수 있겠는데? 그들 이상 에메랄드, 아, 에, 에메랄드란다. 수박 씨앗 여섯 개. 와, 진짜 이거 칼 없이 승리하는 게 진짜 말이 안 되네. 아, 이런 컨텐츠가 올리는 게 처음이거든. 친구가 열심히 에메랄드 작을 하고 있네요. 어, 농구 이거 좋다.
아, 이거 침대, 침대 방어 열심히 해줘야 되네. 아, 침대 방어한다. 우리들 몸 방어. 어, 잠깐만요. 배터리가 많이 없어졌네요. 와! 야, 레전드야. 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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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. 벌써 십칠이고 우리의 몸, 몸빵인 이 친구 에메랄드, 에메랄드 갑바 친구까지 있어 정말 든든합니다. 잠깐만요. 저 이거 충전 좀 하고 올게요. 배터리 충전했고요. 이들의 온수는 제가, 제가 갚아주겠습니다. 전부 다 최대 레벨. 아, 뭐야. 충전하고 간 사이에 전, 전부 다, 전부 다 그 침대 박살났네. 아, 키요. 와, 이제 에메랄드 부자였는데? 조금만 더 모으면, 조금만 더 모으면. 나도 저 친구처럼 변신할 수 있다고. 남은 거는 이제, 남은 거는 이제 두 명밖에 없다고. 아, 우리들 말고요. 우리들 아니고. 초록팀 두 명밖에 없다고. 어, 어, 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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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썩. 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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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. 아, 수박아, 빨리 자라라. 자라나라, 머리머리. 아, 잠깐만. 나, 잠깐만. 나, 나 에메랄드, 에메랄드 갑바 나 못 샀는데. 어? 잠깐만. 조금만, 조금만. 에메랄, 에메랄드 갑옷을. 이게 에메랄드 갑옷을 칩시다. 끝! 이거 전부 다 버려! 전부 다 버려! 와, 이걸 승리한다고? 레전드네. 네. 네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